안녕하십니까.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산시 남산면에 위치한 이렇게 토지 매물이 접수돼서 현장에 임장 왔습니다. 여기 열매 보이십니까? 이름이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열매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매물 토지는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앞에 여기 접근하는 이 도로 부분입니다. 도로 부분인데 시멘트 포장된 도로 3m 도로 잘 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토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자, 먼저 여기 앞부분에 도로 부분 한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이 도로는 개인 사도입니다. 사도인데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렇지만 개인 사도고, 이 토지는 이 옆쪽에 있는 이 길을 국유지 도로입니다. 끝까지 이렇게 토지 끝까지 잘 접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주로 지금 진입은 이쪽으로 하시는가 봅니다. 자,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이 1683제곱미터 509평입니다. 지금 복숭아는 이 품종이 신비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주수는 정확하게 모르고 한 8에서 9년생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토지 방향은 지금 현재 남쪽 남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조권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은 여기 한번 밭 안으로 잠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밭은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가을 거지가 모두 다 끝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뭐 볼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여기 왔는 김에 이쪽 안쪽으로 한번 제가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풀이 가을 거지 끝났으니까 굉장히 많이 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복숭아는 지금 옆으로 네 줄이네요. 네 줄, 한 줄, 두 줄, 세 줄, 이렇게 네 줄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 토지는 2차로 이렇게 도로변부터는 약 한 250m, 그 대중교통은 한 250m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남산면 소재지까지는 약 1.7km, 남산초등학교까지는 약 1.7km, 자인면 소재지까지는 약 한 4km, 경산시청까지는 약 11km, 경산 세명병원까지는 약 11.5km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산시 남산면 하대리에서 자인면 옥천리까지 이렇게 4차로 도로 확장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 도로가 완공이 되면은 이곳까지 접근성은 더 좋아집니다. 대구 쪽이나 아니면 경산 중앙병원 내거리에서 대구 한의대를 통해서 이쪽으로 오는 길이 굉장히 접근성이 좋아지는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농촌 체류형 쉼터가 많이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곳도 역시나 농촌 체류형 쉼터 한번 눈여겨 보실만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도로 잘 접한 계획관리 토지이기 때문에 또 다른 용도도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 이제 토지는 잠깐 보여드렸고, 제가 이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끝나는 부분까지 한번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보시면은 나무는 8, 9년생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조금 이렇게 품종 개량을 한번 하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이렇게 토지를 사용하면 보기에도 좋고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관수시설이 아까 되어 있었습니다. 관수시설이 되어 있는데 정확하게 이 물이 어디에서 이렇게 오는지는 한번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주가 바로 옆에 있어 가지고 전기하고 수도 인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관수시설이 이 밭으로 쭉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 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끝까지 도로를 잘 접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농촌체류형쉼터 여기에 전기 인입 수월하고 또 상수도 인입도 역시나 수월합니다. 옆에 주택이 있어서 상수도 인입하기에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변에는 보시면은 농가주택하고 이렇게 임야 그리고 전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동네입니다. 동네고 마을 안쪽 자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기나 아니면은 상수도 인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뭐 단점은, 제가 장점은 지금 말씀을 드렸고, 단점은 이 근처에 소축사가 좀 있습니다. 동식물시설 소축사가 있는데 냄새가 이렇게 바람이 이쪽을 불어오면은 냄새가 약간 납니다. 약간 냄새가 안 나는 것은 아니고 냄새가 약간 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이 현장에 한번 임장해 보시고 직접 그 냄새를 한번 맡아 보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뒤쪽 편이 바로 임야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임야다 보니까 저 끝자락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 묘가 있습니다. 묘, 분묘가 있습니다. 예, 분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빼면은 크게 단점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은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끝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예, 저는 경산시 남산면에 위치한 오늘 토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유지 도로 잘 접한 그런 곳입니다. 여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이고 1683제곱미터 약 509평입니다. 신비 복숭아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주소는 모르고 나무는 한 8, 9년생 됐다고 합니다. 토지 방향이 남향이라서 이렇게 일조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제가 다시 이렇게 앞으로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35만원, 총 매가가 1억 7,815만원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